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팬카페 회원수 순위가 발표되면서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각 가수들의 팬카페는 활발한 소통과 응원을 통해 그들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상위 랭킹을 차지한 팬카페들은 기부 활동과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사회적 귀감이 되고 있다. 이번 순위 발표에서 1위를 차지한 팬카페는 임영웅의 영웅시대로 회원수 20만 6,664명을 기록하며 압도적인 인기를 자랑했다. 1위 임영웅의 팬카페 영웅시대는 20만 6,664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가수 팬카페 중에서 가장 높은 수치이다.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음악과 인생에 깊은 감명을 받은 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활발한 기부 활동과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적 귀감을 보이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임영웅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축하하며 그가 받는 사랑을 사회로 환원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 한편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온기 합창단은 7월 6일 창단하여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열매에 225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합창단은 임영웅의 노래를 합창으로 부르고 싶어하는 29명의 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임영웅 데뷔 8주년과 합창단 창단을 기념하기 위해 기부를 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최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I'm Hero The Stadium 콘서트를 열었고, 이 콘서트는 8월 28일 CGV를 통해 영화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또한 임영웅은 TVN 삼시세끼에 이어 JTBC 뭉쳐야 찬다 3출연을 알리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2위 김호중의 팬카페 트바로티는 약 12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지난 5월 9일 김호중이 음주 뺑소니 사고를 낸 이후 사고 은폐를 위한 조직적 시도가 포착되었습니다. 소속사 대표와 본부장이 사건 은폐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났으며, 김호중은 사고 후에도 공연을 강행하고 경찰 조사에서 비밀 통로를 고집하며 사과를 회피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호중을 과도하게 감싸며 비난을 받았고, 정치적 음모론을 제기하거나 탄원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 첫 재판에서는 팬들이 재판장을 팬미팅장처럼 만들었고, 한 팬은 김호중의 어머니를 사칭하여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과도한 팬심은 오히려 김호중에 대한 부정적 여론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3위 이찬원의 팬카페 찬스는 63,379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찬스는 이찬원의 밝고 긍정적인 매력을 사랑하는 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의 음악과 예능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이찬원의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
한편 이찬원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6일 2024 신한 S월뱅크 KBO 올스타전에서 애국가를 제창했으며 7일 KBS 1 열린 음악회에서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KBO 올스타전 애국가 제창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맡아왔기에 이찬원의 제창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열린 음악회에서는 하늘여행, 꽃다운 날, 찻집의 고독을 불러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9월 14일 방송되는 KBS 2 추석 특집 단독쇼 이찬원의 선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두 번째 미니앨범 브라잇 찬으로 트로트 가수 최초로 지상파 음악방송 2관왕을 차지했으며 SBS MEGA 콘서트에서도 유일한 트로트 가수로 활약했습니다. 가수와 예능을 병행하며 전성기를 이어가고 있는 이찬원의 행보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4위 송가인의 팬카페 더게인은 63,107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어게인은 송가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사랑하는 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녀의 음악 활동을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송가인의 생일이나 데뷔 기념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녀에게 받은 사랑을 사회로 환원하는 데 앞장서고 있다. 또한 송가인은 최근 자신의 공식 팬카페 더게인에 지금 앨범 준비 중이다. 9월쯤 지라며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전했습니다. 팬들에게는 기다리던 희소식으로 송가인의 정규 앨범은 2022년 3집 견갓 이후 약 2년 5개월 만입니다. 송가인은 2019년 TV조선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초대 우승자로 정식 데뷔해 그해 11월 첫 번째 정규 앨범 가인을 발표했고 이듬해 두 번째 정규 앨범 몽을 발표했습니다. 5위 황영웅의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54,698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파라다이스는 황영웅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의 음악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황영웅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 한편 트로트 가수 황영웅의 광고 영상이 서울 곳곳에 공개된다. 이 광고들은 팬덤의 투표 결과로 얻은 보상이다. 10일 고속터미널역에서 두 개의 광고 영상이 나왔다. 하나는 선한스타 6월 가왕전 보상으로 한 달 동안 진행되며 다른 하나는 팬마음 투표 결과로 이달 23일까지 공개된다. 12일부터 다음 달 11일까지 영등포 타임스퀘어 전광판에도 황영웅의 얼굴이 등장한다. 팬들이 직접 제작한 이 영상은 황영웅에 대한 애정을 담고 있다. 15일부터 29일까지 홍대입구역 8번 출구 전광판에서도 최돌 셀럽 48대 기부천사 종합 2위로 선정된 황영웅의 얼굴이 공개된다. 최돌 기부천사 광고는 30일부터 8월 13일까지, 8월 30일부터 9월 12일까지 홍대 디지털 보드에서 송출된다. 강남역에서 진행 중인 선한스타 5월 가왕전 광고는 11일 종료된다.
6위 박서진의 팬카페 닷별은 44,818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닷별은 박서진의 유쾌한 매력과 탁월한 가창력을 사랑하는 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박서진의 음악 활동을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박서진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 7위 정동원의 팬카페는 32,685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젊고 재능 있는 음악적 재능을 사랑하며 정동원의 음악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정동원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 8위 영탁의 팬카페는 31,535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영탁의 팬들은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사랑하며 영탁의 음악 활동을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영탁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하며 그의 활동을 지지하고 있다. 한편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의 팬카페는 활발한 소통과 응원을 통해 가수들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 팬카페 회원들은 가수들의 음악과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그들의 생일이나 기념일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를 기획한다. 이러한 활동들은 팬카페 회원들 간의 결속력을 높이고 가수들에게도 큰 힘이 된다. 트로트 가수들의 팬카페는 단순히 가수들을 응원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적 기여도 하고 있다. 영웅시대를 비롯한 많은 팬카페들은 기부활동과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러한 활동들은 팬카페 회원들 간의 결속력을 높이는 동시에 가수들에게도 큰 힘이 된다. 트로트 가수들의 팬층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이는 트로트 장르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 가수들의 인기도 함께 상승하고 있기 때문이다. 트로트 가수들은 다양한 매체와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이 팬층 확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의 미래는 밝다. 팬카페의 활발한 활동과 응원은 가수들에게 큰 힘이 되며 그들의 음악 활동을 더욱 풍부하게 만든다. 트로트 가수들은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것이다. 팬카페의 응원과 지지가 계속되는 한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는 지속될 것이다. 트로트 장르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는 가수들과 팬들 간의 끈끈한 관계 덕분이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들의 음악과 활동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그들의 인기를 지켜주고 있다. 가수들 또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과 팬들의 이러한 끈끈한 관계는 트로트 장르의 인기를 지속시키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팬카페의 활발한 활동과 응원, 가수들의 다양한 음악 활동이 어우러져 트로트의 전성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다. 트로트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 순위 발표는 그들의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다. 각 가수들의 팬카페는 활발한 소통과 응원을 통해 가수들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으며 기부 활동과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사회적 귀감을 보이고 있다. 트로트 가수들의 미래는 밝다. 팬카페의 응원과 지지가 계속되는 한 그들의 인기는 지속될 것이다. 트로트 장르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줄 것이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가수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영상을 종료하기 전 저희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 공유, 댓글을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내세요.